저녁은 아빠가 만들어준 탕수만두.
만두를 사각수 소스에 찍어서
만두. 네. 먹을 거예요. 호호 불어야 돼. 그리고 우리는 시연이는 콜라고 시연이 아빠와 저는 코크 하이볼을 만들어 볼 거예요.
김.
먼저 사케를 붓고.
지금 그거 찍어.
아, 시연이 보여주고 싶었어?
응.
<laughs> 맛있어 보이죠? 그 다음에 콜라를 부어주세요.
한 번만 더.
위에 사케를 먼저 부어야지 콜라를 부으면 사케가 위에 떠요. 그리고 사케를 부은 다음에 콜라를 부어야지 탄산이 많이 안 빠져나가서 맛있어요.
난 그냥 콜라.
이거는 시연이용 그냥.
응, 나 다른 점을 안 해놨어. 콜라는 이렇게 이렇게 많이 올라오는데 거품이. 근데 여기에는 거품이 안 올라.
자, 건배.
건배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어때요? 맛있어요?
맛있어.
<laughs> 야식은 나쵸를 구워서 나쵸 치즈에 찍어 먹을 거예요. 그냥 먹어도 맛있긴 한데 나쵸를 살짝 구웠다가 식히면 훨씬 더 바삭해지고 더 고소한 맛이 진해져요.
남은 나쵸는 이렇게 집게로 잘 묶어놨어요. 나쵸는 제스코마트에서 세일해서 샀어요. 치즈도 나쵸도 수입 상품이라서 그런지 마트보다 제스코마트가 조금 더 쌌어요. 야식이 준비가 되었습니다. 노릇하게 구워진 거 찾았어요. 이렇게 치즈에 푹 찍어서 먹으면 아주 고소하고 맛있습니다. 이렇게 고칼로리 야식을 먹으면 밤에 좀 늦게 자야 돼요. 영상 편집도 하고 작업도 좀 하고 잘 거라서 그냥 자면 살찌니까 이거 먹으면 양심상 좀 더 일하고 자야 돼요. 너무 맛있다. 일하러 가려고 하는데 문 앞에 택배가 와서 간단하게 리뷰하고 가려고요. 요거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주문한 물건이고 이거는 쿠팡에서 로켓 배송한 물건들이에요. 작은 거부터 열어볼게요. 이거는 제가 젤네일로 네일을 자주 바르는데 젤클리너가 다 사용돼갖고 3,000원 주고 산 젤 네일 클리너. 이렇게 젤 바른 다음에 맨 마지막에 유경화 젤 같은 거 닦아낼 때 쓰는 거예요. 그리고 이거는 김! 김밥도 자주 싸먹고 이제 다이어트 들어가면 이제 간식으로 김을 자주 먹게 되니까 일단 사진부터 김, 마른김. 이거는 모짜모짜 치즈. 이렇게 아이스팩에 같이 왔는데 제가 좀 늦게 열었나 봐요. 드라이 아이스는 다 녹았고 아이스팩도 다 녹았고. 치즈가 이게 거의 뭐 하나에 얼마큼 되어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좀 늦게 열었더니 이렇게 떨어지네. 그리고 제가 제일 보여드리고 싶었던 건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산 물건인데요. 이거는 주문하면 거의 한 달? 이것도 한 달 좀 안 되게 해서 받았는데, 뭐냐면 잠옷 샀어요. 잠옷. 이게 거의 나갈 일 없지만 사은품으로 팔찌도 들어있는데, 이게 면 잠옷인데 우리나라에서 알아봤을 때는 한 7만원? 8만원? 뭐 이렇게 하는데 알리익스프레스에서는 2만원 좀 안 되게 산 것 같거든요. 오래 기다리기만 하면 되고, 혹시 잘못 왔을 때가 문제예요. 잘못 왔을 때 대부분 그 사람들이 이제 배송비가 아까우니까 그건 너 갖고 내가 다시 보내주겠다 그렇게 하는데, 그러면 또 다시 한두 달 더 기다려야 돼요. 그래서 이거는 이제 봄에, 그래서 겨울에 봄 잠옷을 산 거예요. 이 아이템이랑. 겨울에는 워낙에 추워가지고 그냥 좀 추리닝 같은 거 입고 자고, 소재도 꽤 괜찮은 것 같고 사이즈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앞전에 샀던 것은 사이즈가 너무 커서 신랑이 입어도 맞을 정도 크게 하는데 얘는 진짜 적당해서 잘 산 것 같아요. 요거트에 콘플레이크랑 카카오 닙스 조금이랑 딸기잼을 넣어서 굽고 있는 베이글이랑 같이 먹을 거예요. 아침에 늦게 일어나서 일하고 와서 아침 겸 점심 먹어요. 카페라테랑 베이글에 버터, 그리고 크림치즈, 그리고 시나몬 사과잼 올려서 구운 거랑 아까 만든 요거트에 콘플레이크, 카카오 닙스, 딸기잼 넣은 거랑 단감이랑 해서 간단하게 푸짐한가? <laughs> 먹을 거예요.